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예. 자, 이 꽃도 이쁘고 우선 꽃으로 상처만 쳐다보기보다 꽃도 좀 보고 갑시다. 그죠? 예. 상처를 잘 다루면은 뭐와 같으냐면 아마 우리가 대부분은 잘 알고 있을 텐데 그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진주 조개가 만들어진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진주 조개가 이제 물을 이렇게 흡수를 하고 그 다음에 아가미를 통해서 유기물들은 다 걸러서 영양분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뱉어내고 이렇게 하는데 그 걸러낸 것 중에서 이제 이물질들이나 또는 다른 어떤 그런 것들이 몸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빠져나가질 않고 살 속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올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그 진주 조개 껍질을 만드는 그 세포가 뛰어들어와서 그것을 감싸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다른 살로 이렇게 조개의 다른 살로 번져가거나 더 이상 피해를 입히지 않게끔 그것을 감싸는 어떤 그런 것을 이 조개의 상피세포라고 이름을 이렇게 붙이는데 그 껍질을 구성하는 그 세포가 그렇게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이제 진주인데 사실은 이게 어떤 이물질과의 싸움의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아픔이 있었고 어떤 그것을 꾸준히 보통 그게 만들어지는데 한 5년 정도 걸린다 그러거든요. 그것을 완전히 아름다운 진주로 만들기까지 긴 인내와의 싸움도 또 조개 안에는 있었다는 거죠. 겉으로 볼 때는 전혀 표가 안 나지만은. 예. 어쩌면은 우리 안에 있는 상처들도 그런 진주의 비유를 해보면은 뭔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외부의 어떤 자극으로부터 내 마음 안에 어떤 이물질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죠. 그죠? 그 이물질을 우리가 이 꽃처럼 예쁘게 아름답게 가꾸어 가는 그런 어떤 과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이렇게 이제 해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상처를 우리가 그냥 상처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게 마치 진주 안에 들어온 이물질이 그 진주 조개가 진주로 만들어가는 과정보다 그것을 그렇게 만들어내지 못하면 결국은 이제 진주가 폐사를 하겠죠. 죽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점점 살이 썩어 들어가서. 그런데 그것을 잘 관리하고 잘 감싸가지고 이겨내게 될 때는 이제 아름다운 그런 어떤 자원이 된다는 거, 보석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꽃을 보면서 꽃도 이게 하나 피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참 아픔을 겪었을까요? 추위도 견뎌내고 비바람도 견뎌내고. 그래서 인간도 이런 걸 견뎌낸 인간만이 어쩌면은 좀 더 아름다운 인생을, 아름다운 어떤 그 인품을 그렇게 갖고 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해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의 삶 그걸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우리가 상처를 개방하기인데 이 과정이 사실은 어쩌면은 훨씬 더 지금까지 과정 중에서 어려운 단계예요. 힘든 단계인데 그 전에 결심하기 단계는 어쩌면 우리가 볼 때 조금 더 쉬운 그냥 내가 상처를 치유해 보겠다 하는 그런 어떤 결심을 하고 그 결심 안에는 이 상처를 치유하는 주체가 나 자신이다. 그리고 상처 치유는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 같았다가 안 되는 것 같았다가 하는 그런 어떤 나선행 과정으로 치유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이해하는 거. 그것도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치유를 하기 위해서는 치유에 내가 좀 더 우선순위를 두고 이렇게 헌신하는 것도 필요하다 하는 거. 그리고 이 치유를 누군가와 함께 할 때는 그 함께하는 그 사람이 나를 인도하고 나는 소극적으로 피동적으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그 주체가 나라는 것처럼 협력하고 함께 찾아가는 그런 어떤 상처 치유의 동반자라는 것을 우리가 꼭 이해하면서 이제 이 결심의 단계를 우리가 마무리 이렇게 지을 수 있습니다. 그건 어쩌면은 내 안에서 그냥 일어나는 그런 어떤 과정이기 때문에 좀 쉽지만, 이제 오늘 우리가 다룰 그 개방하기의 단계는 사실은 결심하기보다 좀 더 어려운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렵다는 의미는 어쩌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개방이 누군가에게 쉽게 드러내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닌, 자랑거리가 아니고 어쩌면은 부끄러워해왔고 지금까지 다른 사람이 몰랐으면 하는 그런 어떤 감추어 놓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아마. 왠지 이거는 사람들이 알게 되면은 안 될 것 같고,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그런 거 참 많았죠, 그죠? 집안에 좀 장애를 갖고 있거나 좀 더 부모의 판단에 의하면 이건 정상이 아니다고 여기는 자녀가 태어났을 때도 어때요?
이걸 드러내기보다 지금 감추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참 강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우리 가정 안에서도 나하고 별도의 어떤 생명체인데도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아픔들은 우리가 어쩌면 더 뭐라 그럴까요? 드러내기가 이제 어렵거든요. 예. 그래서 이 개방하기 단계는 상처 치유의 과정 중에서 가장 어려운 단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가장 결정적이고 핵심적인 단계이기도 해요. 이 과정이 없으면 상처 치유는 상당히 이제 어려워져요. 결심이 좀 부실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개방의 단계가 부실해지면은 이제 상처 치유는 굉장히 많은 제한, 한계를 이렇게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개방이 만만하고 쉬운 단계가 아니면서도 동시에 치유에 있어서 결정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몇 가지 이렇게 이제 단계를 나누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가 배우는 과정이 실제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도 있지만은 그 치유하기보다 치유하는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이 강좌를 듣는 이유이고 목적이고, 실제 치유를 해보는 그 과정은 소그룹에서 이렇게 이제 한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요거를 간략하게 이렇게 오늘 설명을, 개방의 단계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처음에는 상처를 인식하는 단계입니다. 인식한다는 것은 우리가 병원에 갈 때도 어때야 병원에 가요? 뭔가 알아야 가잖아요. 내가 어디 아프다 하는 걸 인식을 해야 되는데, 반대로 우리가 인식을 한다는 것은 아픔을 내가 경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많은 경우에 우리 삶에서 고통이나 통증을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는데, 고통이나 통증은 우리에게 고통 그 자체는 아픔이고 힘든 거지만은 감사로운 것이죠. 감사롭다는 것은 만약에 통증 또는 통각이 없으면은 어떨 것 같아요? 자, 우리 간이 보면은 통각이 없다 그러죠. 그럼 간에 문제가 생겨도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그래서 간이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나서 그때 비로소 알게 된단 말이에요. 주변까지 막 영향을 미치고 건강에 실제 영향을 미쳤을 때, 아, 여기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그때 알게 되는 거죠. 통각이 있으면은 우리가 통증을 느끼면 금방 대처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병 중에서도 여러분 아마 들으셨겠지만은 그 한센병, 그 나병이라고 들어보셨죠, 그죠? 나병은 이 나균이 우리 몸에 침투를 하면은요, 신경계로 침투를 해가지고 감각을 마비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통증이나 이런 걸 잘 못 느껴서 담배를 피울 때 담배가 발등에 떨어졌는데 뜨거워야 되는데 그 뜨거움을 못 느끼기도 하고, 겨울에 발이 워낙 시려가지고 그게 동상이 걸리면은 발이 상당히 그게 통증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 느끼기도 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견을 해요. 아, 내가 나병이 걸렸구나 하는 거를. 그래서 많이 진행이 되기도 하고, 이제 오늘날에는 물론 이제 뭐 그런 것을 진단하는 기술이 뛰어나가지고 뭐 금방 진단하고 금방 치료가 되고 이랬지만, 예전에는 이제 그만큼 그렇게 어려운 어떤 병 중에 이제 하나였죠. 그게 어렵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감각을, 아마 통각을 느낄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상처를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은 우리의 어떤 그 아픔을 통해서인데, 그래서 이 아픔이 조금 이따 좀 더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요, 아픔을 느끼지 못하지만 오래되어 가지고 우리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 이 상처를 우리가 이제 치유를 하기 위해서는 이 상처를 내가 개방을 할 때, 열 때 어떨 것 같으세요? 상당히 위험 부담을 우리가 감수하게 돼요. 어떤 위험 부담인지는 좀 이따 다루겠지만은요, 우리가 수술을 할 때도 그렇잖아요. 큰 수술일수록 사람들은 동네 병원을 찾아요? 그렇지 않아요. 큰 병원을 찾아요. 큰 병원을 찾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혹시 모를 다른 어떤 부작용들이나 수술로 인해서 다른 어떤 문제들이 생겼을 때 큰 병원은 전문가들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즉시 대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큰 병원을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상처를 개방할 때에도 안전한 환경, 뭔가 일이 생겼을 때 즉시 대처가 가능한 그런 어떤 환경을 만들어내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거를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단계에서 안전벨트 매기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상처를 이렇게 표현해내는 것, 드러내는 것, 그 단계이고, 그냥 드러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드러냄으로 해서 우리 안에 엄청난 그 아픔들이 같이 되살아납니다. 다시 경험하는 우리 자신을 이렇게 위로하고 다독거리고 하는 그런 단계로 이 개방의 단계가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한 단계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한번 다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인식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상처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단계예요. 아마 대부분의 지금 여기 참석한 여러분들은요, 아마 내 안에 상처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알고 계실 거라고 여겨집니다. 근데 내가 명확하게 알고 있는 상처만 상처의 전부이고 내 일상의 삶에 또는 인간관계에 다양한 어떤 내 선택이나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영향을 미치느냐 하면은요, 그 상처는 오히려 좀 덜할 수도 있어요. 내가 인식한 상처는. 근데 내가 인식하지 못하고 숨어있는 상처가 사실은 더 문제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숨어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모를 때가 사실은 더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요, 상처를 받으면 어떻게 해요? 참자, 참자, 잊자, 잊어버리자, 덮자, 생각하지 말아야지. 이런 어떤 그런 우리 이제 대처 방식이죠. 그런 걸로 해서 우리의 기억의 저편으로 상처들을, 아픔들을, 고통들을 가급적이면은 그냥 보내버리려고 그래요. 기억의 저편으로 그냥 숨겨버리려고 그럽니다. 심리학에서는 그것을 전의식 또는 무의식 그 안으로 그냥 억압을 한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상처를 뭐냐 하면은 그 상처 자체를 우선적으로 그냥 진통제를 발라서 거즈로 덮어놓는 거하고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숨어있는 상처는 내가 조절하기도 어렵고 어떤 영향을 받는지도 내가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그 상처에 내가 조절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숨어있는 상처조차도 의식의 표면으로 끌어내자. 끌어내어서 내 통제하에 두자. 한마디로 내가 이놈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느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를 내가 빤히 알고 있으면은 끌려갈 것인지 말 것인지 내가 조절할 수 있고 선택하기가 좀 쉬워진다는 겁니다. 자녀들을 키워보셨지만은요, 어려움 중에 하나가 뭐죠? 자녀들이 부모에게 거짓말을 할 때는 거짓말을 한다는 그 자체보다 거짓말로 인해서 얘에 대해서, 아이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모른다는 게 사실은 더 큰 문제죠. 그죠? 그러면 내가 뭘 도와줘야 되고 뭘 도와주지 말아야 될지를 선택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아이가 나를 속이는 것이 이 아이의 모습, 삶의 몇 프로나 되는지를 모르면은 어떨 것 같아요? 결국 내가 아이한테 잘해주는 것이 아이한테 나쁜 일이 될 수가 있고, 내가 아이한테 잘못했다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미안해하고 있는데 사실 아이한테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또는 내가 가이드하고 안내할 수 있는, 동반할 수 있는 그 방법이나 방향을 내가 알기가 상당히 어려워지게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엄마와 소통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으면은 우리가 도와주기 훨씬 더 이제 쉬워진다는 것처럼 내 안에 숨어있는 상처도 내가 의식 밖으로 꺼내서 이 상처가 나에게 어떤 모습으로 안에 남아있는지를 우리가 파악하는 것이 상처 치유에 있어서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내가 이 상처를 가지고 언제 얘와 좀 만나서 치유로 갈 것인지 아니면 얘를 좀 직접 대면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할 수 있죠. 지금은 너무 아프니까 좀 미뤄놓자, 이 선택도 할 수 있고, 요거는 좀 만만한 것 같으니까 내가 우선적으로 한번 치유로 한번 다뤄보자, 이렇게 선택할 수도 이제 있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인식하기 단계에서 자기 상처를 의식으로 끌어내자. 왜 그러냐 하면은요, 감지한 상처만이 치유가 돼. 내가 알아차리지 못한 상처는 그냥 숨어있기 때문에 치유시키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우리가 숨어있는 상처를 알 수 있을까? 그 숨어있는 상처를 알기 위해서 몇 가지 찾아내는 팁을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려본다면요.